오케이, 영희님.
<laughs> 아니, 뭔 일이야? 별풍선 맞았어요?
아, 진짜 영희님이랑 한잔 하고 싶어가지고.
<laughs> 아니, 아니 뭐 미션이 있어?
저 이거 좀 해야겠다. 아, 미션 없어요.
태경 형님 기대에 찬 미소 잘 느껴집니다.
오랜만에 영희님이랑 한잔 하고 싶어서 그랬지.
아니, 갑자기 오메킴이 원래 전화할 양반이 아닌데.
뭔 소리야.
조누자르멜.
아, 진짜 아니 뭔가 좀 미션 받은 것 같더라고.
잘생겼다리.
그런 거 일도 없죠.
나 근데 진짜 오면서 좀 그 생각했어.
예.
장안동 시즌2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뭔 소리. 그때는 우리끼리 그때 막말 밤꽃 냄새 풍기면서 한 거고 오늘은 느낌이 다르지. 오늘은 분내가 3명이에요, 3명. 영희님. 아, 일단 여기 좀.
아니, 한국 분이 아니신 것 같은데요?
와, 아니, 남미 사람이에요? 와, 진짜.
눈을 어디다 둬야 될지 모르겠는데요? 아유, <laughs> 와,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일단 좀 에어컨 꺼야지.
<laughs>
아, 너무 좁죠 여기.
아, 네.
아, 맞죠.
<laughs> 우리는 몇 살 같아요?
<laughs>
어, 어, 30?
저는? 어!
오, 30살?
<laughs> 딱이다.
그럼 저는.
저랑 비슷해 보이시는데요?
아!
아닌가요?
아, 딱 봐도 이 양반
<laughs> 아니에요?
뭐
40대인데.
아니, 아니, 아니,
40대예요.
아이, 몰골 봐봐,
아니, 뭘
아니, 아니.
진짜로.
얼굴을 봐.
나 뭐 아저씨인 줄 알았어.
아, 뭔 소리.
아니, 아니, 아니.
아, 근데 용희님, 아, 미키마우스 티 왜 이렇게 좋아해? 진짜 뭐 맨날.
아, 야, 이것만 20벌이야.
아, 진짜로?
<laughs> 술은 양주죠?
음. 어.
그쵸, 예.
<laughs> 아, 뭐야. 아, 뭐야, 뭔데?
아, 양주 좋아해?
아, 뭐야.
물어보고 하려고. 아, 알았어. 또 멀리서 와주셨어, 파주에서.
아, 네. 파주에서
우와.
어?
왔어요.
아니,
아, 이거 술 먹어도 될지 모르겠어, 같이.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23살이에요.
아, 일단 앉으세요.
와,
일단 앉으세요.
네.
아니, 그때 술 먹었다고 오메킴이랑?
아, 일단 앉으세요. 아니, 술은 안 먹고 이제 소개팅
블라인드 소개팅.
아.
방송을 이제 같이 했었는데.
범죄야, 이 양반아.
왜? 아, 근데 연상 좋아하죠, 아연님.
나.
아, 저 동갑 좋아해요.
아, 그래요? <laughs> 아, 예.
아.
아니, 용희님은 아세요? 아이 모르세요?
아까 모르실 때 막.
아, 아이 몰라? 아, 아직 너무
아이,
와, 실망이다, 좀.
신입이시네.
나 원래 알았는데.
그니까 난 진짜 어렵게 모셨는데.
나 원래 알았지.
진짜?
진짜.
구라치지 마.
아니잖아. 진짜! 이랬잖아요.
구라치지 마요, 영희님.
나 진짜로.
아, 몰랐잖아, 솔직히.
아, 알았다니까.
아니에요, 진짜로.
아, 어떻게 알았는데?
야?
어떻게 하셨어요?
어떻게 알았는데?
게임 BJ잖아.
아, 게임 BJ.
롤 BJ잖아.
아까 오빠가 저거 보면서 아, 롤도 하시네 해가지고 그거 보시고 아, 롤 BJ구만 이러는 거야.
어.
딱 봐도 안 봐도 뻔하지 뭐.
아.
롤 BJ 아니에요. 스톰 BJ입니다.
<laughs> 아, 진짜.
예, 예. 구룡이래요, 구룡님. 네.
친하게 지내는 목적이 그거예요. BJ들 진짜 심심하고 뭐 이제 서로 같은 일 하니까 다 심심해.
맞아요. 맞아요.
방송만 하다 보니까. 뭐
맞아요.
맞아.
이제 나중에 뭐 쉴 때 같이 커피 한 잔 하고 밥 한 끼 먹고
데이트 아닌가요?
그거는
영화도 보고.
<laughs> 데이트인데요?
점점
아니 저 힐링해서 다음 방송을 더 잘하기 위한.
아, 큰 그림.
<laughs> 그래서 연보성 되겠다고?
<laughs>
어, 와.
점점 장소가 어두워져. 근데 점점 장소가 어두워지고 있어.
아니, 아니야, 아연님 오해하지 마.
실내로 점점 들어가. 야외에서.
아, 아연님 그때 안 뽑혔다고 저한테 그러시는 거예요?
아니에요. 그때 내가 오빠가 저한테 안 씻고 왔냐 그래가지고 오늘 향수도 뿌리고 왔단 말이에요.
진짜 어디 보자. 어?
아, 네.
향수 이걸 뿌렸는데 조금밖에 안.
아, 은단 냄새 나는데?
아, 뭔 소리야!
아, 진짜 영희님 맡아봐. 진짜 은단 냄새 나는데?
어?
맞죠?
향수인데?
<laughs>
은단?
담배 냄새 아니야?
아니, 약간,
아, 그러니까.
아닌데? 무슨 소리예요?
약간 있어.
아니, 아연님 어떤 남자 스타일 좋아하는데?
창백하고 약간 이런 느낌. 뭔지 알죠? 새하얀 남자.
딱 난데?
인정. <laughs> 진짜.
아, 나 진짜 하얘.
와!
아, 나 진짜.
와, 핏줄 보이는데?
뭐야? 왜 이렇게 하얘?
나 진짜 엄청 하얘.
오, 리얼.
나 얼굴만 빨개가지고 그렇지.
새하얀. 그러니까 얼굴이 왜 이렇게 빨개져요? 아까부터 계속 얼굴이 빨개요.
아, 지금 부끄러워서 그렇잖아.
이미 한잔 하신 거 아니죠?
아니야, 더워가지고 여기 더워.
아, 진짜 에어컨 빵빵하게 좀 켜줄게요.
반가워요.
네.
예, 왼손잡이세요?
반갑습니다. 아니요, 저 있어가지고.
얼굴이 더 빨개졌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몇 살이시죠, 달래님?
아이씨, 나도 뭐 하고 올 걸 그랬나?
아!
<laughs> 어, 왜?
아, 아니야. 아, 근데 달래님 보려고 한 건 아닌데 그 점이 있으시네.
아, 이거 제가 깔아요?
아니요.
아니요.
아, 우리가 뭐 어디 우리 집에서 뭐 어디 뭐 제가 뭐 한 건가요?
어휴. 어휴, 어휴.
그런 거 아닙니다.
아, 근데 룡이님이 원래 여자랑 눈을 잘 못 마주치시는 스타일이신가?
네?
왜?
왜요? 난 진짜 난 좋아하는데?
몰래?
어?
눈빛 교환 하실래요?
어, 진짜 인정.
<laughs> 갑자기?
는 이따가. 아, 예, 알겠어요.
아, 예.
오케이, 지금 너무 빨라 솔직히. 우리 롱이님은 술 절대 안 취해.
아, 나는 그때 취한 줄 알았는데 취한 게 아니구나, 그러면은.
<laughs> 언제요?
네?
언제요?
아, 나한테 전화했을 때.
아, 게이머끼리 먹을 때?
응, 그때.
아예 드립으로 한 거지.
아, 그때 이 양반이 부추겼어.
아, 나는 그때 취한 건 줄 알았는데 절대 안 취한다고 하시니까 저는 그렇게 믿을게요, 그러면은.
솔직히 말씀드려요?
네.
전화한 게 기억이 안 나요.
<laughs> 아, 진짜로?
<laughs> 진짜.
아, 진짜로요?
진짜.
아, 그러면은 저한테 전화한 거
타민이 맞아.
예?
기억 하나도 안 나요?
아, 이거 진짜 잘 얘기해야 된다, 진짜로.
아,
와, 근데 달래님 우결각 시계 잡고 왔네.
진짜.
<laughs>
<laughs>
아, 야, 야. 왜?
어쩐지 꾸밀 시간 많이 달라고 하더라.
아니, 진짜 이거 진짜 잘 얘기해야 돼요, 진짜로.
아, 왜?
내 말 좀 들어봐봐.
예.
그게 아니라 무결각 시계 잡고 온 게 아니라 나한테 전화한 게 한 번이 아니라서.
아! 예?
뭐야?
아, 이거 근데 진짜 이거는 잘 얘기해야 돼요.
와, 언제 했지 내가?
아, 롱이님 진짜예요?
언제요?
아, 진짜 기억이 안 나요? 아니야, 그럼 됐어요?
이게 제일 무서운 것 같아요. 기억 안 나요? 잠깐 여기 말해도 돼요 나오거든요 지금.
없는데.
<laughs> 잠깐만 여기
오, 들어보자.
나, 왜, 뭔데요?
말해도 돼요 나오거든요.
아니 그게 아니라
예.
아, 서로 노방송 때?
약간 친목! 약간 친해지는 겸으로 한번 통화를 했었거든요. 근데 그때도 이제 술을 드시고 나서였는데
오. <laughs>
두구두구. 그만 흔들어.
그거 말고는 없었어요. 근데 이제 그게 기억이 나나 안 나나 그게 궁금한 거야.
오.
아, 근데
아,
아.
그건 솔직히 기억나겠죠.
그거는 기억나지.
아, 이제 이거네. 취할 때만 전화하는가.
다행이다.
술 먹을 때만 전화한 거예요?
<laughs> 예? 예?
진짜 술 드시고만 전화하시네.
아, 나 진짜 연락 안 해.
근데 약간 용희님이 제정신에 연락을 잘 못하는 스타일이라서 술
아예.
아, 술의 힘을
약간
마시고
빌려서.
술 기운을 빌려서
저랑 처음 만나는 거 아니세요?
네. 그게 뭐 상관 있어요?
아, 날 파악하셨는데?
얼굴만 처음 뵌 거고.
그니까 나보다 잘하는 것 같아. 아니 진짜 좋겠다. 난 용희님 진짜 뭐 나 사기당할 때 빼곤 연락 안 오는데. <laughs> 연락 자주 그래도 오네.
아니, 사기 얼마나 하겠다고 했지?
아, 왜 자꾸 물어?
아, 야, 기억이 잘 안 나. 나 아예.
아, 지금 그러면 좀 이렇게 말해서 좀 이렇게 오늘 메꿔줘요.
맞아요.
근데 롱이님이 지금 방송 쉬고 있었는데
아, 자,
응.
또 이제 오랜만에 나온 거야, 힐링하러. 집에서 있으면 심심하잖아.
아니, 오메킴 아연님, 자리 바꾸실래요?
힐링 맞죠? <laughs> 아니요. 나는 오늘 이 사이에 있어야 돼요. 나는 이러고 있을게요. 걱정 마시고요. 예, 전 이 자리가 너무
아, 좀 무서워가지고 뭔가.
<laughs> 아니 달래님이 좀 아이
좋거든요. 전 이러고 있겠습니다. 예. <laughs>
성은?
야,
아, 서운해 할만할 수도 있지. 근데 그거는.
맞아.
맞아.
할 수 있어.
타격감이 너무 좋네. <laughs>
<laughs> 나한테 그러더라, 다.
타격감이 너무 좋아요.
아, 네, 성격 좋죠, 영희님. 아, 진짜 친하게 지내.
다 좋다, 진짜.
맞지? 나 잘했지?
두 분 좋다.
아, 그래요?
잘했지?
아니, 저는 어디서, 예.
<laughs> 아, 좋다, 셋이 좋다. 나 여기 있다간 체하겠다, 오메킴 씨.
<laughs>
야,
양쪽에서.
양각 시계 잡혔다.
너무 빡센데, 여기?
와, 저 영희님 오늘 힐링하러 왔는데 왜 그래?
<laughs> 그러니까 지금
큰일 났다. 오늘 취하기도 힘들겠다.
알았어.
아, 진짜 전화 많이 안 했다고 삐졌어?
아, 그거 아니고.
그만해, 이 양반아. 아연님은 뭐 어디, 고향이 어디세요?
저 한국에서 안 태어났어요.
뭐야?
그럼 국적이 미국?
이중국적.
와.
스티븐 아연?
아니, 뭐만 하면 왜 어딜 가면 다 스티븐 초이, 스티븐 아연, 막 이러면 스티븐 초이.
아, 진짜 이중국적이야?
네, 건머외.
검은 머리, 건머외, 건머외.
그럼 막 미국은 좀 합법인 데가 많잖아요.
뭐가?
아, 저 옆 동네.
아.
약 빨아봤음?
약 빨았으면 이러고 있겠어요. 제정신도 아니고 있겠지. 벌써부터 오기 전부터 이러고 오겠지.
<laughs> 아, 왜냐면 미국 시민권자고 미국은 또 합법인 데가 있으니까.
어?
진짜 그럼 나중에 둘이서 합심해서 용희님 꾸미기 방송 한번 해주면 안 돼?
아, 나 꾸밀 데가 어디
머리도 좀 해주고.
아, 근데 원판이 너무 좋은데 좀 아깝잖아요.
있어?
근데 솔직히 본판이 되니까 메이크업도 잘하시고 그리고 뭐 헤어도 바꾸면은 너무 원래
맞아.
자,
괜찮던 외모가
힘들다, 힘들다.
자리 바꾸실래요?
<laughs> 아니 진짜 오늘 뭐
웃긴 게 있어요.
아,
손절하려고 온 거예요?
아니요. 나는 더 도와주고 싶어서.
아 진짜? 그럼 나도 또 가능성 있어? 나 오늘 솔직히 온다 해서 왁스 발랐어.
아, 정말요?
차에부터 빼 이 양반아.
머리 맞는 거 봤어.
헤어젤. 아, 오늘은 왜 이렇게
지금
오.
여자 여자하게 입고 왔어요?
샤방샤방이야, 샤방샤방.
그러고 싶어서요.
아, 근데 폭스련 나 봤다.
그러면
요즘 하트 시그널 많이 봐서 알거든요.
어머.
저쪽 귀를 넘겼음. 이쪽 귀 넘겼으면 호감이거든? 저쪽 귀 넘겼음.
아.
아, 러브 판정단이 봤으면 바로
아.
그러네.
X였어. 우리를 호근지 않아.
그러네.
아, 근데 너무 마르셨다.
몇 그램이세요?
몇 그램?
몇 킬로그램?
46kg요.
와, 레알 말랐다.
아연님은?
저 42kg예요.
와, 42kg 잠만.
아니, 전 키가 작아서.
타미님은요?
거의 내가 3아이언급인데 거의?
앞자리 6.
앞자리 6 아니에요. 언니는 무게 배분이, 무게 배분이 이렇게 돼 있으니까.
맞지?
아, 여기 원래 약간 게스트 불러놓고 약간 이런 대접하는 데가요?
<laughs> 이렇게,
아, 근데 타미님은 인정해줘야 돼. 권투 선수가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무게 배분이 좋아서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권투 선수가 모래주머니 차듯 <laughs> 무게추가 또 있어가지고.
<laughs> 맞아.
근데 무조건 가볍다고 좋은 건 아니야.
맞아요. 진짜 나 봐요.
우리
난 아무것도 볼 게 없잖아요.
의문의 패배야. 지금 우리는 밥맛이 없어서 아무것도 안 먹고 있는데 밥맛 좋잖아 지금.
<laughs>
우리는 밥맛이 없어.
이거 그냥
이건 저는 가만히 있을게요.
과학 시간인가요?
이거는
조금 저는 가만히 있을게요.
여기 지금 과학실인가요?
왜?
저는 가만히 있을게요.
<laughs>
과학 시간 아니죠 지금?
부러워서 그래.
아, 진짜? 아, 부러웠어, 달래님은?
그런 거
나는 부럽지.
그럼 먹으세요. 이거를 좀. 근데 아니 근데 막걸리가 안 줄어드는데?
안 좀. 아! 우리 룡이님 그런 거 제일 싫어하는데.
아, 진짜로?
인정. <laughs> 안 먹어도.
되새김질하는 거.
되새김질 뭐야?
와, 근데 용이님이 안 좋아한다니까 원샷 때려버리네, 달래님.
멋있다잉.
우결각 시계 잡고 왔네.
아니라고.
오늘이 그날인가?
알았어. 장난.
우결.
아, 장난이라고.
아니라고.
미안해.
잘 먹네.
오.
남았다.
인정. <laughs>